안녕하세요, 진똥입니다. 자, 오늘 배워볼 내용은 particle을 사용하여 이러한 컬러풀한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감기가 걸린 상태에서, 상태라서 중간중간에 코를 훌쩍거린다 다거나 그래도 양해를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작업을 할 새 comp를 생성합니다. 이름은 particle로 하겠습니다. Comp 사이즈는 디브이 사이즈에 디브이 사이즈의 duration은 십 초로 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particle의 경로를 이미터를 사용할 건데 particle의 경로가 될 light를 하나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Light 타입은 포인트로 하여서 이름은, 이름, 이름도 역시 그대로 나, light로 놔두시고 오케이를 해줍니다. 자, light를 생성했는데도 light가 보이지 않습니다. View에 보시면 Show Layer Control이라고 있는데 이것을 체크해 주셔야 light가 이런 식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light가 원을 그리면서 comp 안에서 도는 경로를 만들어주게 될 텐데요. 직접 keyframe을 찍어가면서 원을 그리기란 번거롭기도 하거니와 정확하게 그려지지도 않습니다. 자, 이런 번거로움을 해소하기 위해서 solid를 하나 생성합니다. 자, comp 사이즈와 동일하게 solid를 하나 생성 후 마스크 타입을 원으로 선택 후 이 tool을 더블 클릭을 하면 comp 사이즈에 딱 맞게 light 마스크가 생성되게 됩니다. 자, 그럼 이 mask path를 컨트롤 C 복사하여 light의 포지션에 붙여넣게 됩니다.
Mask path가 너무 크죠? Mask path를 더블, 클, 더블 클릭하여 Control Shift 누르신 후 이렇게 드래그를 하면 가운데를 중심으로 줄어들게 됩니다. 그런 후 이 mask path를 Control C 복사하여 light의 포지션에 Control V 붙여넣기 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mask path가, mask path가 포지션에 motion path로 붙게 됩니다. 자, 이제 이 solid는 필요 없으니 삭제해 주시고요. 자, 한 바퀴만 돌게 되는데 계속 루프 시켜 보겠습니다. Alt 타이머치에 클릭하시면 이렇게 expression 창이 활성화하게 됩니다. 활성화되게 됩니다. 그래서 property에 가보시면 loop out number keyframe을 선택해 주시면 이런 식으로 계속 루프되게 됩니다. 자, 이제는 particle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Particle이 적용될 solid를 하나 생성합니다. 자, 이것은 자, 여기에서 이런 분위기가 연출되는 연기를 만들 것인데 저건 역시 particle을 사용한 것입니다. 자, particle을 적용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particle이 중앙에서부터 생성되게 됩니다. 이 particle의 이동 경로를 light를 따라가게 할 것이기 때문에 emitter 타입을 light로 하게 됩니다. Light. 자, 이러면 light 이름을 emitter로 바꿔달라는 이런 경고 박스가 뜨게 됩니다. 경고창이 뜨게 됩니다. 자, 그러면 그렇다면 그래서 light, 리, light 이름이 light이기 때문에 particle 옵션에 들어가셔서 바깥의 light 이름과 똑같이 이름을 light라고 해주었습니다. 자, 여기서 최초로 이미터로 돼 있었기 때문에 이 light name을 emitter로 바꿔줘도 똑같이 적용되겠죠. 자, 그럼 이러, 그럼 이렇게 particle들이 light의 경로를 따라가게 됩니다. 자, 뭐 작업하시는 분에 따라 다 틀리겠지만 저는 이 라이트 모양이 거슬려서 이 라이트 모양을 끄도록 하겠습니다. 자, view에 보시면 Show Layer Control을 체크 해제해 주시면 이렇게 라이트 모양이 사라집니다. 분위기 연출을 위해서 연기를 만들 텐데요. 그럼 일단 particle 타입을 바꿔야겠죠? Particle 타입이 sphere로 돼 있어서 이런 원 모양의 particle들이 생성되는 것인데, 이것을 클라우드로 바꿔주면 이런 구름 모양의 particle들이 생성되게 됩니다. 지금 크기가 작아서 구름처럼 보이지 않는데요. 크기를 한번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Particle 사이즈를 늘려주시면 이런 모양이 되는 것을 알 수 있는데요. 자, 이렇게 보아도 구름 같지 않죠? 연기 같지 않죠? 그것은 투명도가 너무 높아서이기 때문입니다. 투명도를 조절해 보겠습니다. Opacity 탭에 투명도를 오 정도로 낮춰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연기, 연기처럼 보여지게 됩니다. 자, 분위기를 연출하기엔 너무 particle들도 크고 particle 개수도 많습니다. 자, Particle 사이즈도 랜덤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랜덤으로 해보시고 생성되는 particle 개수도 줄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의 연기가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particle들이 살아있는 시간이 너무 기니까 이렇게 화면이 지저분해 보이죠? Particle들의 살아있는 시간도 일 점 오 초 정도로 단축시켜 보겠습니다. Particle들이 처음 크기로 나왔다 점점 줄어들면서 없어지게 해보겠습니다. 자, particle, particle 탭에 Size over Life라고 이 탭을 열어보시면 이런 그래프가 보입니다. 여기에서 이런 모양을 한번 선택해 보겠습니다.
자, particle들이 최초 일이라는 크기에서 점점 줄어들면서 없어지게 됩니다. 이 그래프 모양과 같이. 자, 이런 식으로 하면 커졌다 작아지는 이런 그래프가 되는 것이죠. 투명도를 좀 더 낮춰보겠습니다. Emitter 옵션에 velocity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velocity는 particle들이 최초 새로 생성될 때 particle들의 속도를 지정할 수 있는데요. 이 값을 이렇게 늘려주면 particle들이 속도가 빠르기 때문에 더 이렇게 멀리 벌어지게 됩니다. 이것을 백이십 정도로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명도도 역시 사이즈 그래프와 마찬가지로 이런 모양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particle에 색을 넣어 보겠는데요. Overlap를 해주시면 이런 식으로 색을 가지게 됩니다. 컬러풀한 색을 만들게 되시죠. Color overlap에 가보시면 이런 식으로 색이 지정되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마음에 드는 preset을 선택 후 약간 수정해 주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분위기를 연출하는 연기 particle을 만들어 보았습니다. 자, 합성 모드는 Add로 해주겠습니다. 자, 이 바깥에도 합성 모드도 Add로 해주겠습니다. 자, 연기 particle을 하나 더 생성하여 컨트롤 D를, D를 누르시면 particle이 dupli, duplication 돼서 하나가 똑같은 layer가 하나 복사됩니다. 자, 이제 아래 particle과는 약간 다르게 옵션 값, 옵션 값들을 약간씩 다르게 하여 아래 particle과는 틀린 모양을 갖게 해줍니다. 뭐 어떤 옵션을 만지셔도 상관없습니다. 아래, 아래 particle과 다른 particle을 생성할, 만들 것이기 때문에 어떤 옵션, 이 옵션 저 옵션 다 건드려 보아서 아래 particle과 다르게 하시면 됩니다. 자, 그럼 이러한 연기 particle들이 생성이 되었습니다. 자, 그럼 여기에서 이런 자잘한 particle들을 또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연기 particle을 하나 복사하셔서 이것은 particle이라고 네이밍을 하겠습니다. 여기서 파, 생성될 particle은 구름 모양이 아니기 때문에 원 모양이기 때문에 sphere로 타입을 바꿔줍니다. 자, 그럼 그 particle들이 보이지 않죠? 투명도가 너무 적기 때문입니다. 이것을 백 퍼센트로 해주십니다. 그럼 이런 식으로 particle들이 보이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이즈를, particle 사이즈를 일로 해보겠습니다. 일로 해주시면 이렇게 자잘하게 particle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Particle 개수가 적으니 생성되는 particle을 좀 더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식으로 particle들이 생성되는 것을 볼 수 있죠. 자, 이 particle 역시 똑같은 것을 하나 더 복사해서 아래 particle과는 약간은 다르게 이 옵션, 저 옵션 만, 만져보시고 아래 layer와는, 아래 particle과는 다른 느낌의 particle을 만들도록 합니다. 자, emitter 사이즈도 줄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particle 모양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이런 랜덤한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역시 이 particle을 하나 더 복사합니다. 복사하고 particle들이 이렇게 퍼지는 것은 velocity 값을 갖고 있기 때문입니다. particle들이 최초 속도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퍼지게 되는 것인데요. velocity의 값을 한번 영으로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른 particle들은 헷갈리니 이 라인 particle만 한번 보도록 하죠. 자, 그럼 이런 라인이 보여지게 돼, 생성되게 되죠. velocity 값이 없으니 particle들이 퍼지질 않는 것입니다. 하지만 partic, 초당 생성되는 particle의 수가 너무 적어서 이렇게 particle들이 라인이 점점점점 보이는 것인데 particle, 생성되는 particle 개수를 천 정도로 널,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라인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이 라인 모양은 처음엔 작고 커졌다 작아지기 때문에 얇고 두껍고 얇아지게, 됨, 얇아지게 됩니다. 자, 이런 모양의 particle인데요. 자, particle이 너무 심심하게 돌고 있습니다. 자, 심심하게 돌고 있는 particle의 움직임을 주어 보겠습니다.
Physics 옵션에 가보시면 에어 항목에 Turbulence Field라는 옵션이 있습니다. 이 옵션은 particle들을 각각 다른 움직임을 주어서 서로 다르게 보이게 하는 그런 옵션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Effect Position이라는 수치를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올리시면, 올려보시고 RAM preview를 해보시면, 자, 이런 식으로 랜덤한 라인이 표현되게 됩니다. 자, 근데 너무 방정 맞죠? 자, 스케일의, 스케일을 좀 줄이시면 이런 식으로 흐물거리는 라인이 만들어지게 됩니다. 자, 이제 라인을 하나 더 만들어 보죠. 역시 이전 작업과 마찬가지로 아래 particle과는, 아래 라인과는 다른 움직임을 보이도록 옵션, 옵션 값들을 조절해 줍니다. 자, life도 조절해 주고 Effect Position의 값도 조절해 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라인이 만들어지게 되죠. 자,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자, 이것들도 아래와 마찬가지로 값의 변화를 주어서, 자, 그럼 이런 라인이 생성되게 됩니다. 자, 분위기 연출을 위해서 다른 분위기의 라인을 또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어떤 모양인지 볼까요?
자, 이런 모양이 됐습니다. 아, 연기들이 약간, 연기들이 약간 더 퍼졌음, 퍼져 보이게 보였으면 좋겠네요. 자, 이런 라인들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분위기 연출을 위한 라인을 하나 더 만들어 보도록 하죠. Particle 타입을, 타-, particle 타입에 보시면 streaklet이란 옵션이 있습니다. 자, 이 particle은 무엇이냐? 자, 사이즈를 한번 늘려보죠. 잘 보시면 라인이 하나가 아니고 여러 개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의, 하나의 particle에 하나의 particle이 생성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의 particle에 지정한 개수만큼의 particle이 생성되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sphere는 particle 하나당 하나의 원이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이런 식의 라인이 생성되는 것이고, 이것은 particle 하나당 여러 개의 particle이 존재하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라인 여러 개로 보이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예전에 아이팟 나노 씨에프에 이런 아이팟 나노 라인을 보신 분이 계실 텐데, 이 옵션은 원래 Particle 일 점 오 버전에서는 없었지만 이 점 영 버전부터 새로 도입된 그런 옵션입니다. 자, 이 옵션이 도입됨으로써 아이팟 나노 같은 그런 라인을 생성하는데 좀 더 수월하게 작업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이런 분위기의 라인을 만들었는데 너무 진하죠? 자, 사이즈도 처음에는 이런 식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투명도를 좀 낮춰보겠습니다. 자, particle 개수가 너무 많아서 너무 진하게 보이게 particle 개수를 줄여보겠습니다.
자, life도 늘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놈은 너무 방정 맞네요. Effect position 수치값이 높기 때문이죠. 줄여보도록 하죠. 한 백 정도만 주시고 스케일도 반으로 줄여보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라인들이 보여지게 되는 것이죠. 아, 그래도 너무 진하네요. 이백 정도 저도 줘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이런 분위기의 라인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이건 역시 하나 더 만들어 볼까요? 하나 더 만들어서 아까와 마찬가지로 다른 느낌의 라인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죠. 자, 이건 역시 particle 개수도, 자, 그럼 이런 라인이 만들어졌죠. 자, 이제 한꺼번에 볼까요? 자, 이런 라인이 만들어지게 되었습니다. 자, 결과 영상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육안으로 보이게 됩니다. 이것은 Lux Effect를 사용, Trapcode에 Lux Effect를 사용한 것입니다. 자, Lux Effect를 적용할 solid를 하나 생성합니다. 그런 후 Lux Effect를 적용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라이트가 육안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자, 저는 point light를 만들었기 때문에 이 Lux Effect에선 이 point light 옵션을 조정하면 저렇게 라이트를 조절할 수 있게 됩니다.
자, 제가 아까 만들어 놓은 light color가 푸른 게, 푸른색이기 때문에 Lux Effect를 적용 시 이런 푸른색 라이트가 보여지게 되는 것입니다. 결과 영상, 영상에서 보시면 이런 식으로 라인들이 여러 개가 있는데 저것을 일일이, 저것은 일일이, 일일이 다 keyframe 잡아준 것이 아닙니다. 랜덤한 값으로 적용한 것입니다.
뭐하냐? 알바냐?
아니, 아니에요.